강인아 사태가 심각합니다. 파리 생제르맹이 굴욕적인 패배를 당했습니다. PSG는 쿠프드프랑스 32강에서 파리FC에 0대1로 패하며 탈락했습니다. 상대는 파리FC, 불과 며칠 전 리그 맞대결에서 패했던 팀이었고 이번 승리는 파리FC 창단 이후 첫 파리 더비 승리였습니다. 이강인은 부상으로 결장하며 그라운드 밖에서 이 참사를 지켜봐야 했습니다. 결정적인 장면은 후반 29분 PSG의 빌드업 실수를 가로챈 파리FC가 빠른 역습으로 골을 만들어냈고 PSG 출신 조나단 이코네가 친정팀의 비수를 꽂았습니다. PSG는 이후 총공세에 나섰지만 끝내 골을 넣지 못했습니다. 이 패배가 충격적인 이유는 전력 차이가 상상을 초월하기 때문입니다. PSG 선수단 가치는 약 2조 원, 반면 파리FC는 약 1,600억 원 수준입니다. 더 충격적인 사실은 PSG의 비티냐, 주앙 네베스 단 한 명의 몸값이 파리FC 전체 스쿼드보다 높다는 점입니다. 즉, 선수 한 명 값도 안 되는 팀에게 컵 대회에서 탈락한 PSG. 리그에서도 선두를 내준 상황에서 루이스 엔리케 감독의 부담은 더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과연 PSG는 이 위기를 어떻게 돌파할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